창조과학 반론 성경 해석에 대해 스물세 번째 강의입니다. 유전케 하라가 유전적 분류라고 창세기 칠 장 삼 절. 너는 모든 정결한 짐승 곧 암수 일곱씩, 부정한 것은 암수 둘씩을 네 개로 취하며, 삼 절 공, 이 절 그렇고요. 삼 절 공중의 새도 암수 일곱씩을 취하여 그 씨를 온 지면에 유전케 하라. 또 아울러 창세기 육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이 있습니다. 혈육 있는 모든 생물을 너는 각기 암수 한 쌍씩 방주로 이끌어들여 너와 함께 생명을 보존케 한데 하되 새가 그 종류대로, 육축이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이 그 종류대로 각기 둘씩 네 개로 나아오리니 그 생명을 보존케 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본구절은 이재만선교사가 노아의 방주 강의에서 인용한 구절입니다. 성경 해석은 이렇게 했습니다. 상을 이루어서 들어가라. 살리기 위해서. 종류대로란 것은 형태적 분류가 아니라 유전적 분류로 들어간 겁니다. 유전적 분류라 하면 줄어들죠. 과에 가깝다. 종속과가, 종, 종류대로 종이 아니고 과다 이거죠. 변이와 진화에서 관찰된 적 없다. 변이와 진화에서 과에 가깝다. 그래서 어떤 것은 종, 어떤 것은 속, 어떤 것은 과. 호랑이, 사자, 고양이, 표범 등등에서 고양이과 두 마리가 들어간 것입니다. 과가 들어가니까. 그래서 공룡 새끼, 어, 공, 그리고 새끼 공룡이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이 주장을 했습니다. 종속과 종류들, 종이 아니고 속과다 이거죠. 그래 유전적 분류로 하는 거죠. 노아의 방주의 수를 줄이기 위해서 한 겁니다. 반론을 제기하겠습니다. 본문 구절 칠 장 삼 절과 육 장 십구 절 이십 절은 십구 절과 이십 절은 중복됩니다. 했던 말 또 한 것 같죠. 왜 그럴까요 이게? 여러분의 성경 기록을 어떻게 보십니까? 제가 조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칠 장 일 절에 보시면 여호와로 나옵니다. 주어가. 그런데 육 장 십삼 절, 육 장이고 칠 장이죠. 이건 이따가 제가 설명을 드리죠. 여기에 보시면 하나님이라고 나옵니다. 주어가. 주어가 다르지 않습니까 지금? 칠 장에 있는 거와 육 장에 조금 차이가 또 있습니다. 칠 장 삼 절은 정결한 짐승을 암수 일곱씩, 여기는 암수 일곱이죠. 정결한 거. 그리고 부정한 것은 암수, 부정, 암수 둘씩입니다. 일곱씩.
반면에 육 장 십삼 절, 십구 절에 있는 육 장 십구 절을 쭉 이어야 육 장 십삼 절에는 육 장 십구 절 이십 절에는 각기 암수 둘입니다. 새는 암수 또 어, 들어가고 여기 들어가고 여기 빠졌네요. 암수 부정한 것은 암수 둘씩이고 새는 또 암수 일곱씩입니다. 정결한 거. 여기 새도 이렇게 해놔야 되죠. 여기는 암수 둘입니다. 육 장에는. 칠 장과 지금 육 장이 다르죠. 이것, 이것을 두고 성경에 틀렸다는 빌미를 제공하게 되죠. 왜 다르잖아요. 칠 장과 육 장이지. 이 부분과 종류대로 하는데 똑같은 말이 두 번 있는 것 같은 그런 생각이에요. 주어가 첫째 달라. 칠 장은 여호와고 육 장은 하나님이야. 여기는 정결한 다 일곱씩, 일곱씩, 새도 일곱씩, 부정한 둘씩. 이게 암수 둘만 기록해요. 성경 틀렸지 않냐 이래 되죠. <clears throat> 빌미를 제공하잖아요. 문서설에는 이것을 두 문서라고 합니다. 그러면 간단합니다. 사실 그렇기도 하죠. 간단합니다. 문서가 두 개다. 여러분은 주어가 다르고 내용이 다른 것을 두고 한 문서라고 할 수 있을까요? 육 장 쓰고 바로 칠 장 갔는데 주어도 다르고 내용도 다르다. 한 사람이 썼습니까? 창세기 일 장과 이 장이 마찬가지입니다. 엘로힘이고 여호와입니다. 바라를 말해서 이게 나사를 말했습니다. 예? 남자와 여자 알을 만들기, 이게 자카르와 네케바, 암컷과 수컷, 수컷과 암컷을 만들자 이래 되고 일 장, 이 장에는 이시와 이샤, 남자와 여자입니다. 그래서 서로 맞춘 같이 이제 번역을 했죠. 그렇게 다른데 그게 한 사람이 일 장을 써 금방 이 장을 다르게, 주어 다르게, 주로 쓰는 동사 다르게, 그게 명칭들을 다르게 쓸 수 있을까요? 네페시아야는 이 장에는 생명이 됐다네. 코에 바람을 불고. 근데 일 장에는 그 생물이 그 네페시아야입니다. 굉장히 많이 다르게 사용하고 있어요. 한 사람이 그걸 쭉 썼다고요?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성경은 둘 중 하나를 택할 수 없어 둘을 병렬로 기록한 겁니다. 두 가지 내용이 있으니까 하나를 지우고 하나를 없앨 수 없어서 병렬로 탁 썼다는 거죠. 아직도 우리나라에서 문서설 하면 인정하지 않고 자유주의라고 합니다. 그러나 학문적으로 문서설을 인정하느냐 안 하느냐 의미가 없습니다. 이거 문장 자체가 그러는데 뭘 문서설이 없어졌다 그런 헛소리들을 하고 그게 없어질 문제가 아닙니다. 이래 문서가 딱 있다고요. 참 별 주장을 다 봤습니다. 문서설이 언제 없어졌는데 그걸 주장하냐. 문서설이 뭔지를 알긴 합니까? 이런 문서가 이런 게 있다고요. 그게 뭐 성경에 있는데 뭐가 없어졌다고 모르면서 창조과학 반대하는 사람이 그렇게 저한테 막 그럽니다. 공부 좀 하십시오. 제가 그랬지. 하도 어이가 없어서.
성경 기록 자체가 그렇게 되어 있기 때문이다. 이건 인정하느냐 안 하느냐의 문제지, 문서설이 하면 언제 없어진대 주장하냐. 참 험한 소리 합니다. 문서설을 부정하는 것은 단순합니다. 첫째, 성경은 일관된 기록으로 편집을 거부하기 때문에 문서설을 부정합니다. 그럼 성경이 근거가 없는지 없는 것 같거든요. 둘째, 문서설에서 주장하는 문서가 현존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러면 성경은 있는데 왜 그런 문서가 없냐? 성경을 완전히 정리하고 나서 그 문서들을 계속 계속 보존하였겠습니까? 오늘날처럼 같으면 복사해 놓으면 되죠. 뭐 인쇄해 놓지. 그 당시가 언제인지 아십니까? 점토판에 써야 될 거죠. 돌에 새겨야 될 문제입니다. 머리에 넣어주지, 그 당시에는. 기억력이 요새보다 훨씬 뛰어난 것은 사실입니다. 기억해야 되기 때문에. 요새는 다 저장을 해버리잖아요. 전화번호도 잘 기억 못하시죠, 이제 가족들. 옛날엔 다 외웠는데. 그 문서를 보존할 힘도 없거니와 할 필요가 없죠. 머릿속에 다 넣어놨죠. 그렇게 거듭 말씀드리지만 같은 내용을 주어로 달리하고 내용도 달리하는 것을 육 장 쓰고 칠 장 쓰겠습니까? 이것은 상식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래 저는 전해오는 그 이야기들을 편집하였다는 전성설을 주장합니다. 머리에 있었다 이거죠. 그 문서서도 사실 보면 전성리에 가깝습니다. 문서가 꼭 있다는 게 아니죠. 그래서 문서서를 부정해서 문서가 어디 있냐 기록된 게 이렇게 나온다 이제. 그게, 그게 말이 안 되죠. 그런데 그렇게 기록되어 전성설 그리고 조상으로 가져오는 게 하나가 아니고 몇 개면 문제가 다릅니까? 나중에 하나로 정리를 한 거지. 정경화라는 거죠. 그게 성경화하는 거죠. 처음부터 막 하나씩 써가지고 막 짝짝짝짝 내밀은 겁니까? 하나님께서 계시를 주셔서 막 써서 내밀었다고 생각하십니까? 그게 더 이상하죠. 그게 짝퉁이죠. 조상들로 하여금 다 머릿속에 이런 창조도 일 장과 이 장. 지금 여기도 농수도 이렇게 내려오고 이렇게 나오는 걸 나중에 합치는 거죠. 본문 구절인 유전케 하라를 함께 이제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두 가지가 있다고. 성경이 틀렸다는 건 아닙니다. 이게 전성설을 주장하면 간단히 해결되죠. 그 칠 장 삼 절입니다. 그 씨를 온 지면에 유전케 하라 이러죠. 어떻게 되냐면 이 절 너는 모든 정결한 짐승 암수 일곱씩 부정한 것은 암수 둘씩 네 개를 취하여 취하며 삼 절 공중의 새도 암수 일곱씩을 취하여 그 씨를 온 지면에 유전케 하라 이렇게 되죠. 유전케 하라.
이 제목이 유전케 하라가 유전적 분류라고 이래서 유전케 하라. 이러지. 이 절이요. 시. 시, 시. 네, 이게 하야, 하야 동사입니다. 이게 하야. 살다, 하야. 이거 하야, 이 하야하고는 다릅니다. 이 하야는 비동사고. 여기, 여기 좀 다르죠. 이건 살다는 뜻입니다. 이거는요, 피엘 부정사예요. 얘가 붙었어요. 오트니까 여성 복수죠. 부정사. 복수입니다. 아주, 이건 아주 살아있는이에요. 살아있는 것. 부정사를 명사를 합시다. 살아있기 위하여, 아주 살아있기요. 피엘이니까 강조. 이게 하야니까 하, 원래 이런데 피엘이, 피엘, 키텔, 에카텔, 그 다음에 카텔이잖아요. 카텔. 피엘, 카텔, 그 다음에 부정사 연경도 카텔이잖아요. 이래 돼 있거든, 카텔. 이래 돼 있죠. 레가 붙이죠, 여기다가. 카텔 이래 되는데, 얘 지금 오트가 붙으니까 이게 생략돼 버리지, 이게 몸이. 해가 다 떨어지잖아요. 이게 복수를 하니까. 오트가 붙으니까 이게 어떻게 되는 해가 떨어지고, 이렇게 이중적으로 하는 거예요. 레! 하요트 이래 됐죠. 이거는 피엘입니다. 피엘. 강조. 아주 살아있기 위하여 짜카르 뭐 시. 알푼의 한마디. 알푼의 콜 하르지. 그 땅, 그 땅 모두의 얼굴들이니까 지면이지. 얼굴들 연계형이잖아. 파님 위에. 그 땅에 모, 그 땅의 모두들의 얼굴들 위에, 우린 지면에 했습니까? 그 지면 얼굴들 위에 실을 아주 살리는 것, 살아있도록 위하여 그 앞쪽에 보면 취하는 거죠. 정결한 짐승은 암수 일곱, 부정한 것은 암수 둘, 그 다음 공중의 새도 암수 일곱. 이 절에 네 개로 취하여 살아있게, 아주 살아있게 해서 취하는 거죠. 칠 장은 그렇게 기록이 돼요. 이 말은 반드시 살아있어야 된다. 아주 살아있는 것이. 그 씨들이 땅에서, 땅에서 노아의 물들로 인해 멸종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노아에게 그렇게 하도록 명령하시는 것이요. 이게. 이것을 한글 번역은 유전케 하라로 됐어요. 아주 살아있는 것. 이걸 유전케 하라로 하죠. 이게. 아주 살아있게 하라는 겁니다. 하이. 죽지 말고. 육 장 십구 절을 보겠습니다. 방주로 이끌어들여 너와 함께 생명을 보존케 하되리다. 이거는 이거 이게 차라리 더 맞죠.
이게 되죠. 유전케 하라. 아주 살아있게 하라. תביא, 이게 히필 미알로트입니다. 너는, 너는 들어가게 시켜라. 보어동사죠, 이게. 들어가다 나오던데, 보어의 히필, 들어가게 시키라. 너는 히필이니까 사이 가게 시키라 이러면 시킬 것이다. 명령을 시킬 것이다. 넌 들어가시, 엘에게, 그 방주에게, 방주로 있죠. 들어가게 시키라. 왜? 너와 함께. 타크. 너와 함께. 너와 함께. 너를 위한 너와 함께죠, 이게. 이때 이게 뭡니다? 이게 역시 하야동사입니다. 이거와 똑같습니다. 이 하야동사인데, 너가 있고 이 하야동사 앞에 하, 하가 붙었습니다. 이거는 히필입니다. 히필 부정사입니다. 역시 오트입니다. 오트. 복수죠. 왜 히필이 되냐? 이거 하야동사인데요. 하야동사. 히필이면 히틸, 약틸, 학텔, 학, 학텔, 학틸, 학틸이죠. 그러면 이게 하가 붙고 학틸 이래 있어야 되는데 이게 미하려면 라메데 동사는 이렇게 미하려 이렇게 가야 돼요. 학텔 요리, 요, 아, 요렇게 오는 게 부정사에는 아예 오트로 가버립니다. 라메데 부정사는 아예 오트로 가버립니다. 이렇게. 여기 이렇게 됐죠. 레, 레가 여기 붙고 부정사형이 하기 위하여 여기 붙었잖아요. 붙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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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데 오트가 요래 원래는 요래 돼 있는데 이게 조금 장모음 됐죠. 순장모음이 뭐 관계없죠. 이거는 살아있게 시키는 것입니다. 이거는 들어가라. 아주 살아있을 것이지만 이거는 보존케 하다가 뭐냐면 살아있게 시키는 겁니다. 히필이니까. 살아있게 시킨다. 살아있게, 살아있게 시키도록, 살아있게 하도록 이런 뜻입니다. 살아있도록. 이건 살아있도록 너는 그들을 방주 안에 들어가게 시킬 것이다. 살아있도록. 이게, 이게 히필이니까 얘도 히필을 쓴 거죠. 같은 거죠. 이걸 보존케로 본 얘기. 결국 이게 유전케 하라고 하면 아주 살아있는 것이고 아주 보존한다는 거. 그것도 이제 아주 살아있게 하는 거죠. 방주에 넣어서 살아있게 히필로 표현하는 거 아니에요. 이거는 육 장, 칠 장이고 이게 육 장이니까 다르잖아, 전성이. 전성설로 제가 인정하는. 그 표현이 다르죠, 지금.
그런데 틀렸다고 우리가 얘기하면 안 되죠. 결국 이 두 말씀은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방주에 그렇게 들어가도록 명령하는 게 이게 보존케 해야 돼. 보존하라. 이거는 유전케 하라. 같죠? 같은 하야동사의 부정사. 이거는 피엘형 강조하는 게 이거는 시키는 히필형 형성 도사제, 동사들 히필형을 썼잖아요. 살아있으라. 같은 말이죠. 다르게 할 뿐이죠. 이거는 보, 유전케라고 이건 보존케라 했는데 다 같이 살아있는 게 문제죠. 절대로 멸종되었으면 안 되죠. 왜? 함께 타서 그 짐승들도 새들도 보존하라. 살아있게 하라. 멸종시켜서는 안 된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뭐라고요? 유전적인 묶음, 교배할 수 있는 종류라니요. 이것이 어떻게 유전적 분류라는 것입니까? 유전케로 번역하니 그렇게 주장하는가 봅니다. 얼씨구 종류가 유전적이구나 한 것입니까? 그냥 웃습니다. 노아 방주에 어떻게 모든 생물들을 실을 수 있느냐 하니까 그 종류를 유전적 분류로 줄여서 종, 속도 아니고 과, 사자, 호랑이, 뭐 표범 이런 거는 고양이 까라, 고양이 까라 두 마리 들어갔다. 새끼 공룡이 들어갔다. 충분히 실을 수 있다. 줄이면. 방주에 실은 동물들은 교배 가능한 유전적 분류로 갑자기 줄이고 또 갑자기 공룡은 새끼라고 하는데 질문하겠습니다. 사천오백 년 전엔 방주에서 나왔잖아요. 그럼 그 고양이가 사자, 호랑이, 표범 등으로 언제쯤 분화되었습니까? 이천 년 전에도 벌써 그 사자굴에 들어가는 다니엘 있죠? 한 오백 년 전? 주전? 그럼 지금 한 이천오백 년 전? 일 차 귀환은 칠백 년, 칠백 주전 칠백 년, 이천칠백 년 전? 사자가 있었으니까 사천오백 년에서 이천칠백 빼면 얼마 남습니까? 천칠백 남습니까? 천칠백 년이죠. 한 천오백 년, 천칠백 년 안에 벌써 고양이가 사자로 분류되어 버렸습니까? 그래 돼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때 나온 공룡은 언제 멸종되었습니까? 새끼가 들어갔는데. 창조과학인이 증명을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실었다는 건 좋아. 그럼 나와서 언제 분류됐냐고, 분화됐냐고요? 황당합니다. 히브리어 성경 원전을 좀 보시고 공부하시길 바랍니다. 끝까지 강의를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